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유월 칠일 아침 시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소폭 상승 마감했죠. 어, 미국 시장이 그 지난번 정부 부채 한도 문제가 해결되고 난 후에 시장이 약간 뭐 소강 상태에 걸려있는 모습인데요. 어, 경기 침체 전망이 약화됐다, 이런 이유로 오늘 새벽에는 주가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세계은행에서 올해 경, 세계 경제 성장률을 제시를 했는데요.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기존에 일 점 칠 퍼센트 정도였는데요. 상향 조정한 거고요. 미국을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올렸습니다. 이게 이제 시장, 미국 시장을 이제 올리는 이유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미국 경제가 견조한 흐름을 보일 거다, 뭐 이런 식의 해석이 시장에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또 미국 경제의 견조한 흐름에는 연준이 금리 동결하리라는 기대가 뭐 커진 결과가 있기도 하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해결을 합니다. 현재 유월에 그 에프엠씨 회의가 십삼 일하고 십사 일 날 있죠. 뭐 시장에서는 십삼 일 날, 어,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를 좀 봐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십삼 일과 십사 일에 에프엠씨에서 동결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 예전에 첫째, 최초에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였죠. 그러다가, 어, 금리 인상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까지 내려왔었죠. 그랬다가 다시 동결 가능, 동결 가능성으로 육십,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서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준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하죠. 그 view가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 view가 더 중요하죠. 근데 지난번에 시장에서는 연준이 이번에는 동결하고 건너뛰고 다음 달에 금리 인상을 생각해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매파들은, 어, 사실 두 번 정도 금리 인상을 예견하는, 어, 마-, 발언도 있었죠. 제임스 불라드라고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정도, 어, 하트리 패커 같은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을 하락시켜서는, 아, 하락 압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필요하다, 뭐 이런 식의 발언도 했었던 상황이 있었는데요. 어쨌든 이제 미국 경기가 갑자기 침체 가능성에서 침체가 벗어나고 듯한 어떤 뭐 세계 경제 경제 지표가 나왔는데요. 골드만삭스가 이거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십이 개월 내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언급했는데요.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줄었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막 분위기가 갑자기 요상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부채 한도 해결 이유를 아마 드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쨌든 미국 시장이 갑자기 어, 경기 침체에 대한 어떤 부담감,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금리 인하 못하죠. 그렇죠? 그리고 금리 인하 사실 인플레이션도 하지도 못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자동적으로 어, 시장이 살아나고 자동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내려올까요? 그건 아니겠죠. 아니겠죠. 어쨌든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인 거죠. 예. 경기 침체가 되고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내려오고 뭐 이런 게 맞는데 인플레이션 안 내려왔는데 어, 경기는 회복될 것만 같은 느낌도 주고 뭐 이런 식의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거죠. 그럼 연준으로서는 할 수 있는 게 매우 제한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미국 시장을 어, 한 번 더 끌어올린 기업은 엔비디아 있죠. 에이아이. 근데 엔비디아가 요즘 삼 거래 연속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엔비디아는 그 지피유 쪽에서 강자죠. 그래서 뭐 전 세계 구십 퍼센트를 지금 장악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엔비디아가 버블이라는 얘기가 많지, 많은 상황이죠. 예, 버블이라는 게 많은 상황이죠. 그래서 물량이 차익 실현이 제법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뭐 이런 얘기도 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채 쓰나미입니다. 국채 쓰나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얼마 전에 부채 한도 협상이 해결되면서 그 정부 부채 한도가 이제 사경까지 올라서 사경 뭐 삼천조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이거 중에서 어 천삼백조, 야, 천삼백조를 국채를 발행해야 한답니다. 천삼백조. 국, 천삼백조를 국채를 발행한다. 와, 시장의 유동성이 싹 다 마를 수 있죠. 천삼백조 어마어마한 겁니다. 일 조, 이조보다 아니, 백조도 아니고 천삼백조면 그 문제가 되죠. 이게 국채 쓰나미라는 얘기다. 무슨 말이냐면 유동성이 메말라서 시장이 어려울 수 있다. 그 얘기인 겁니다. 아마 지금 미국 시장이 더 많이 못, 못 오르는 이유도 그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계 경제가 경제 성장률을 높여, 미국의 경제 성장률을 높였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상당한 호재인데 불구하고 반영이 안 되잖아요. 반영이 안 되는 거죠. 장 초반에는 사실 좀 하락하면서 시작했었는데 반영이 안 되는 상황. 그러니까 국채 쓰나미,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점점점 메말라가는 과정으로 진입한 게 아닐까. 뭐 그런 해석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지금 뭐 경제 성장률이 침체 전망을 약화시켰다, 뭐 이런 게 다 있지만, 예, 유동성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유동성이 상당히 줄어들고 있는 그런 현실에 온 게 아닐까, 뭐 그런 얘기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나스닥은 일 퍼센트대, 아, 영 점 삼 퍼센트대 상승, 다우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엔비디아가 약간 흔들렸기 때문에 오늘 코스, 우리 삼성전자도 어떤 흐름이 있을지 한번 봐야겠죠. 차트를 좀 보시면은 다우는 우리나라 휴장일 때 음봉이 나왔었고요. 음봉이 나왔다가 오늘 새벽에 장 초반에 영 점 사 퍼센트 빠졌다가 올라와서 끝난 상황이었고요.
나스닥은 어저께 윗꼬리 맞아갖고 비석형이 하나 떴네요. 비석이 뜨면 추세 반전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근데 오늘은 또 양봉을 세웠어요. 그렇지만 지난 어저께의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죠. 어, 지금 또 나스닥도 장 초반에는 영 점 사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가 올라온 그런 모습도 있네요. 어쨌든 이거 비석이 진짜라고 한다면 오늘 밤에는 음봉이 나와야겠죠. 음봉이 나와서 오일선을 깨트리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비석이 진짜라면. 근데 과거에 요런 캔들 있나를 쭉 한번 봤는데 여기 한번 있었고 여기 한번 있었네요. 그렇죠? 여기 한번 있었습니다. 이거 한번 나오고 나오고 꼭 밀렸었는데 어떤 모습이 나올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밤 미국 시장이 상당한 중요한 하루가 될 것, 캔들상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어, 휴장이었는데요. 어제 그 뉴스를 쭉 보니까 외국인은 반도체 매수, 개인은 이차전지 매수 이렇게 되네요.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이차전지 매수다. 사실은 이차전지는 맨 마지막에 끝난 게 에코프로죠. 에코프로. 에, 이차전지 대장주들은 엘지엔솔이라든가, 그렇죠? 뭐 엘지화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 다 가고 난 다음에 에코프로 쪽, 코스피, 코스닥 쪽에서 움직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좀 멈춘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어쩌면 이차전지를 개인이 산 거는 후발 상황이 굉장히 높은데요. 반도체 이제 외국인 매수했다는 건 국내 시장이 오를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실제로 외국인은 반도체하고 자동차에 몰렸습니다. 반도체하고 자동차. 근데 금액으로 보면 이제 한 십이조 정도 되는데요. 이 반도체 쪽으로 한 십일조 정도 들어갔고 나머지는 자동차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동차로는 그게 많지 않죠. 그러니까 반도체를 몰렸는데 이 반도체를 몰리게 된 직접적 이유는 엔비디아였어요. 엔비디아. 네, 엔비디아. 그러니까 그 반도체에서 수요보다 공급이 좀 늘어날 거야. 뭐 요 하나에 플러스, 어, 엔비디아의 그 에이아이 수혜로 하는 실적 개선. 뭐 요게 포인트가 됐거든요. 근데 사실 삼성은 지피유 쪽에는 강자가 아니에요. 지피유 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삼성전자가 띄울 이유는 없는 거죠. 오히려 반도체는 메모리나 비메모리 쪽에서의 변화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엔비디아도 버블 얘기가 나오는데 삼성전자도 단기적으로 상승이 좀 조금 버블된 거 아닐까, 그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이겠죠. 어쨌든 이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삼성전자의 그 음봉이 너, 지난주, 지난주가 아니죠. 오늘 월요일날, 월요일날 음봉이 나왔는데요. 칠만 이천칠백 원 찍고 음봉이 나왔는데 시장에서는 뭐 팔만 원 뭐 얘기도 좀 하고 있고 하는데 그건 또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수급적으로 어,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백만 주 이상 매도한 경우는 거의 요 근래 없었습니다. 근데 어, 월요일날 백만 주대 백사십만 주 나왔다는 거. 또 하나는 이번 주는 어, 아실지 모르겠는데 만기주예요. 내일 만기입니다. 예, 쿼드러플이죠. 시장 영향 별로 안 받고 포지션 영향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 삼성전자도 뭐 힘을 낸다는 보장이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코스피 이천육백 안착 시도 가능할까? 일단 이천육백 올라왔죠. 이천육백 올라왔어요. 예, 근데 이제 어, 안착이 될지 안 될지는 또 시간을 두고 봐야 되죠. 왜냐하면 하루 이틀 올랐, 뭐 이, 삼 일 올랐다가 내려가는 게 많은데 지금 사실 갭상승이 벌써 어, 세네 개가 돼버렸습니다. 예, 세네 개가 돼버린 상황이 됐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하나 있죠. 이천사백구십팔의 고점인데 여기는 이천오백 한 번 있고요. 여기 두 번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딱 한번 메웠고 여기서 요거 여기 얼마냐면 이천오백팔십인데요. 저점이 이천오백팔십삼, 세 번, 그 다음에 네 번. 단기적으로 네 개의 갭, 갭상승이 출현하는 코스피의 모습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을 거다. 이런 해석을 한번 해보실 수 있겠죠. 기술적으로는 정말 만만치 않은데 시장이 자꾸 반도체 몇 종목 가지고 움직이고 있거든요. 사실 다른 종목으로까지 다 흘러갔다면 외국인들이 매수가 잔뜩 들어왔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사실 지금 시장은 백 퍼센트 신뢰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 뭐 이런 해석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